야, 대처법에서 웹도 하는 거 알아?
웹툰 진짜?
어, 그때 커뮤니티에 웹도 한다고 막 올라왔었거든?
아, 진짜? 야, 엄청 재밌겠다.
어, 한번 봐봐, 봐봐. 아, 너 이런 거 봐? 아, 아.
내 취향 알잖아. 귀엽지, 귀엽지.
아, 근데 너 내일 무슨 날인지 알아?
아니, 모르는데?
아, 잘 생각해봐, 내일.
내일?
응.
내일 수학 숙제 있었지? 야, 알려줘서 고마워. 아, 나 하나도 안 했는데. 아, 어떡해, 이거?
진짜 내 생일을 모른다 이거지? 어떻게든 티내고야 말겠어. 나는 오늘 내 생일을 티내기로 했다.
아, 맞다, 소라야. 너 생일이 언제야?
나? 12월 7일. 너는?
나 내일!
내일이라고?
어, 내일이야. 바로 내 생일!
너무 축하해.
고마워! 저 소라야, 너 생일이 어떻게 돼?
응. 나? 나 12월 7일. 그때 같이 놀았잖아.
아, 맞다, 맞다.
갑자기 왜?
아, 그냥 궁금해서.
뭐야, 이상하네.
아, 왜 안 물어보지? 아, 보통 물어보는 게 정상인데? 소라, 예상이랑 다른데?
야, 진성아.
어, 어?
너는?
나?
넌 숙제했어?
아, 숙제. 아, 나도 안 했지.
아, 보여달라 했는데. 아, 안 했어? 혼자 해야겠네.
어쨌거나 이 방법은 실패다.
진성이 생일이 내일이잖아. 어떻게 축하해주지? 야, 너 뭘 그렇게 열심히 해?
아, 나 올해부터 다이어리 진짜 열심히 꾸미기로 했거든.
오, 멋진데.
아, 갑자기 목이 마르네. 나 음료수 좀 사가지고 올게.
아, 야!
아, 목마르다.
다이어리 일부러 던진 거야, 이거?
아,
뭐야? 어? 다이어리 내 스타일인데?
뭐야, 내 다이어리에 생일 표시 안 본 건가? 왜 반응이 없지? 아니, 어떻게 저걸 안 볼 수가 있어? 이 방법도 실패다.
아, 맞다, 소라야. 나 내일 파티가 있는데.
파티? 무슨 파티?
내 생일 파티!
나도 초대해 줄 거지?
아, 당연하지.
아, 선물은 뭐 사가지?
너 맛있는 거 준비해놓고 있을게.
오케이.
너무 좋아.
야, 너 이제 와. 아까 다이어리 떨어뜨려가지고 부르니까 대답도 안 하고.
아, 어, 어.
주워줬으니까 이거 한 입 줘.
이거? <laughs> 아, 맞다, 소라야. 내가 내일 파티가 있는데, 그 파티가 조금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거든.
파티? 그냥 뭐 단정하게 입고 가면 되지.
응. 그 파티가 단정하기보다는 조금 돋보이게 입어야 돼.
그냥 너 입고 싶은 거 입어.
그
아, 왜 안 물어보지? 어떤 파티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?
파티가,
물어봐, 제발.
어,
어떤 파티냐고 물어봐, 제발. 제발.
그냥 입고 싶은 거 입어.
입고 싶은 거?
아, 소라 진짜 이상하네. 보통은 어떤 파티인지 묻지 않나? 이 방법도 실패다.
진성아, 내일 생일이구나.
맞아, 나 내일 생일이야.
야, 바로 옆에 있는데 왜 카톡을 해? 뭐야? 나 데이트 없다.
아니, 이렇게 티를 내는데도 안 알아봐준다 이거지? 아무리 노력해도 관심도 없네. 그냥 말해버리지 뭐.
소라야, 나 사실 내일 생일이야.
아, 진짜?
응.
야, 진작 얘기하지. 왜 이렇게 티를 안 내냐?
아, 요즘 뭐 생일이 대수야.
하긴 그렇긴 하지. 요즘 생일 챙기는 사람들 별로 없더라고. 다들 바쁘기도 하고.
나 먼저 집에 갈게.
소라는 내 생일을 몰라서가 아니라 그냥 관심이 없던 거였어.
어?
이거 뭐지?
뭐야 이거? 뭐지? 왜 내 가방에 있지? 이거 내 거 아닌데?
그거 네 생일 선물이야.
진짜? 야, 이거 저번에 내가 갖고 싶다고 노래 부르던 그 립스틱 아니야?
그래.
와, 너무 좋아. 아, 진짜 소라 최고. 진짜 고마워.
아니, 내일 챙겨줄라 했는데 너 왜 이렇게 티를 내냐?
어.
어련히 알아서 해줄까? 아, 정말.
야, 이거 괜찮아? 두 개씩이나 사줘도 나? 와, 야, 진짜 고마워. 오늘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, 나도.
아니야, 아니야. 밥도 내가 살게.
아, 진짜. 아, 정말? <laughs> 어떡해. 너무 좋아.
네 생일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.
이 방법은 사용하지 않았어도 성공이었다.
그거 네 생일 선물이야.
진짜?
마음에 들어?
너무 좋아.
저번에 네가 갖고 싶다고 했잖아. 아니, 야, 내가 챙겨줄라, 내일 챙겨줄라 했는데, 아, 왜 이렇게 티를 내냐? 아, 어련히 알아서 해줄까?
아, 너무 좋아. 어떡해, 너무 좋아. 이거 내가 진짜 갖고 싶어 했던 건데.
그치?
아, 진짜.
그럴 줄 알았어. 한번 발라봐봐.
어, 지금? 아, 근데 어떡해.